김건희, 김건희가 김, 이름도 들미기가 싫다. 김건희가 들어 남자 신세 조졌잖아. 이씨. 음, 같은 년이. 요거도 몰라 모르. 김건희 좋아하는 사람 요거도 몰지 모르겠지만은 김건희는 문제아라, 문제아. 어? 문제하고 똑같은 인간이라. 그것도. 어, 알고 보면 하 까디비 보면은 방 까듯이 까디비 보면 양파 까듯이 까디비 보면은 까도 까도 그 한정이 없는 여자라고 그 여자는. 응? 양파 까듯이. 그러는데 마약이라든지 모든 게 있잖아. 일을 저지르도 한 가지 두 가지가 아니고 윤석열이 아무런 죄가 없다. 내가 볼 때는. 그 불쌍한 걸 갖다가 세상에 요새 내가 텔레비 보면은 한 번씩 보면은 머리가 허예해갖고 말라가지고 그래 보면은 저거 부모가 가슴을 칠 노릇이라. 가슴을 가슴을 칠 노릇인데 너무 안 돼서 내가 내가 눈물을 흘립니다. 눈물을 흘리고 저 우째야 되겠노 이래 싶어가 그 엄마 부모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부모의 마음이 똑같다 아닙니까? 그랬는데 정말로 마음이 아파요. 마음이 아픈데 김건희는 계속 계속 그런 이 사건이 일어날 거예요. 뭐 어디에 다른 나라에 우째 해난 거, 이 나라에 이래 해난 거, 저래 해난 거 그러는데 그거는 겁도 없고 간도 큰 여자고 완전히 그래도 쫑알쫑알쫑알 씨부리고 이런 그런 게 너무 많다니까. 그런 게네 또 그거는 감옥 안에 가다 놔야 돼. 또 드러내놔면 또 일로 저지르 사서 안 돼. 또 윤석열하고 만약에 어 바깥에 노가 또 이제 그거 둘이 같이 이제 어 다 그래서 풀어주면은 녹아갖고 또 일을 저지를 여자가 그 여자라. 그러니까네 윤석열이는 이 뒤인가 앞인가 검은 긴가 흰인가 구분을 못하고 여자라 하면 여자가 뭐시 그리 중요하노? 혼자 살아도 돼. 뭐 뭐 그 뭐 또 근근히 시, 이게 김건희 시키는 대로 다 할 거야. 그런데 그래 안 했으면 좋겠어. 근데 김건희는 아주 마약범이고 아주 그 어, 비리가 많은 여자고, 음, 관제, 구설, 인간으로 모든 그런 게 다 걸리갖고 뭐 명태균이라든지 뭐 전부 다 안 걸린 사람이었거든요. 방송인이라든지 뭐 배우라든지 뭐 지 마음에 들면 지가 소나기 한번 여봐야 되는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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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심이 너무 많아가지고 나라 잡고 사람 잡는 년이라 생각한다. 네, 감사합니다. 전 다 봤습니다.